연기가 어디로 가는지 봅시다. 여기는 차가운 물이고 여기는 따뜻한 물이에요. 연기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봐봐요. 자, 가운데서 연기가 위로 올라왔죠?
네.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이동하네요. 자, 요렇게 갔어요.
네.
그 다음에 밑으로 떨어지는 거 보여요?
네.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차가운 물로.
차가운 물에서
뜨거운 물.
뜨거운 물 쪽으로 가죠.
네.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공기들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어요?
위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오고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계속 반복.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계속 반복해요. 이번엔 향이 위로 올라오죠?
네.
어디로 가요?
차가운 물.
차가운 물 쪽으로 가죠.
네.
그 다음에 밑으로 떨어져서 이번엔 어디로 가요?
뜨거운 물로.
네, 요렇게 요렇게 이동하는 거 보여요?
네.
아까는 이쪽으로 갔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갔죠?
네.
항상 공기는 차가운 쪽에서 뜨거운 쪽으로 가요. 뜨거운 쪽에 온 공기는 어디로 가요?
뜨거운 조금 공기는 여기 위로 올라오는 공기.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바람이 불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바람이 불어요.
신기하네요.
자, 여러분들 실험 다 잘 해봤어요? <laughs> 선생님이 여기에 뜨거운 물, 차가운 물, 차가운 물, 뜨거운 물 그려놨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선생님은 두 개의 물이 다 섞여서 둘 다 보라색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닌 거예요. 자, 빨간색 뜨거운 물은요, 자꾸 올라가려고 그래요. 파란색 차가운 물은 자꾸 내려가려고 그래요. 반대로 놓으면 차가운 물은 자꾸 아래로 가려고 그러고 뜨거운 물은 자꾸 위로 올라가려고 그래서 결국 여기 있는 물들은 섞이게 돼요. 그래서 보라색이 된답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은 물은 올라가고요. 온도가 낮은 물은 내려가요. 이번에는 미지근한 물통 속에다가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넣어볼까요? 자, 뜨거운 물은 자꾸 자꾸 올라가려고 그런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나온 뜨거운 물들은 위로 올라가고요. 차가운 물은 자꾸 내려간다 그랬죠? 이쪽은 차가운 병 쪽에서 나온 물은 밑으로 이렇게 쌓여요. 여러분들 똑같은 물인데 온도에 따라서 어떤 거는 올라가고 어떤 거는 내려가고 너무 신기하잖아요? <laughs> 공기도 마찬가지예요. 공기도 뜨거운 쪽 공기들은 자꾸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차가운 쪽 공기들은 자꾸 내려가려 그래요. 그래서 여기 있는 공기들이 다 올라가니까 여기 공기들이 없겠죠? 여기 있는 공기들이 자꾸 자꾸 내려오니까 공기가 많겠죠? 음? 기압이네. <laughs> 공기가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자꾸 와요. 그래서 이렇게 뱅글뱅글 공기가 계속 돈답니다. 이게 바로 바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흐르는 거를 대류라고 말해요. 공기의 대류. 뱅글뱅글뱅글. 그래서 공기는 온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움직입니다. 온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가요. 왜냐하면 낮은 쪽에는 공기가 많이 모이고 높은 쪽에는 공기가 다 날아가 버려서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가게 돼요. 바람이 이렇게 부는 거예요. 여기서 휘잉, 휘잉. 한 번 더 생각해 볼까요? 자, 뜨거운 물이 있는 쪽, 따뜻한 공기들은 자꾸 위로 올라가요. 공기 알갱이들이 자꾸 위로 가버려요. 그러니까 공기 알갱이들이 별로 없겠죠. 서로 부딪힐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기압이 낮아요. 반대로 차가운 쪽 공기들은 자꾸 자꾸 밑으로 내려와요. 야, 비켜봐. 나도 좀 내려가자. 그러니까 공기 알갱이들이 자꾸 자꾸 부딪히겠죠. 기압이 높아져요. 자, 밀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밀도는 얼마나 빽빽하냐, 널널하냐를 말해요. 어때요? 빽빽해요, 널널해요? 널널하죠? 그러면 밀도가 낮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빽빽해요, 널널해요? 빽빽해요. 그러면 밀도가 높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물도 마찬가지예요. 물도 뜨거운 물들은 자꾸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죠. 자, 물이 뜨겁다라는 거는 물이 이렇게 막 흔들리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물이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막 흔들리잖아요. 그러면 자꾸 자꾸 벌어져요. 그래서 널널해지거든요. 밀도가 낮다.
그리고 차가운 물들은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막 움직이지 않아요. 가만히 있어요. 차가운 물들은 추워서 이렇게 같이 조금만 더 같이 있자. 가만히. 친구랑 같이 가만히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밀도가 높다. 여러분들 무지개탑 만든 거 기억나요? 무지개탑도 빨간색 물, 설탕을 안 탄 물이 밀도가 낮아서 위로 갔죠. 그리고 설탕을 많이 탄 보라색 물이 밀도가 높아서 밑으로 갔죠. 그거랑 같은 원리예요.